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원주디비와 수원 케이티 소닉붐입니다. 원주디비는 지난 토요일 케이씨씨와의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최근 경기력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지만 접전 상황에서 흔들리는 모습이 종종 있었는데 이번 케이씨씨 원정에서는 마무리가 안정적이었습니다. 특히 삼 쿼터 종료 직전 터진 버저비터 세 점을 포함해 승부처를 완벽히 장악한 알바노가 스물다섯 점 육 스틸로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일 쿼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서민수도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또한 무리한 플레이를 줄이고 이 대 이 공격에 집중한 오누아쿠의 존재감 덕분에 팀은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이제 연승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케이티소닉붐은 가스공사와의 경기에서 하윤기가 복귀했지만 아쉽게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하윤기는 아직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아 약 십 분만 출전했으며 그동안 팔 득점 사 리바운드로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팀 내 최다 득점자인 문정현이 스물세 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경기 마무리가 아쉬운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대체 외국인 선수가 아직 출전하지 못한 점도 패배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에도 문정현, 박준영, 박지원 등 새롭게 주전으로 나선 선수들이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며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원주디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케이티소닉붐은 푸에르토리코 국가대표 출신 로메로가 이번 경기부터 출전할 예정이지만 허훈의 공백과 하윤기의 제한된 출전 시간이 여전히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원주디비는 강상재, 서민수, 박인웅 등이 최근 적극적인 공격 참여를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알바노가 박지원의 견제를 뚫고 팀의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원주디비가 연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입니다. 우리은행은 지난 금요일 원정 경기에서 케이비를 꺾고 시즌 십 승을 달성하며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비엔케이를 한 경기 차로 추격하고 있어 올스타 휴식기 전에 압박의 강도를 높일 절호의 기회를 잡은 모습입니다. 리그 최고의 선수로 꼽히는 김단비가 열여덟 점 구 리바운드로 눈부신 활약을 펼쳤으며 이 옵션으로 자리 잡은 이명관도 안정적인 플레이로 팀에 큰 힘을 보탰습니다. 신한은행은 토요일 경기에서 최근 가장 상승세를 타고 있던 삼성을 꺾으며 값진 승리를 거뒀습니다. 전반에 다섯 점 차로 리드를 잡은 뒤 후반까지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사 쿼터 중반 리카가 오반칙으로 퇴장당하며 위기를 맞았지만 홍유순이 배혜윤을 효과적으로 수비하며 팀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세 경기 연속 더블더블을 기록한 홍유순의 활약이 돋보였으며 이경은과 신지현이 나란히 깊은 세 점 슛을 성공시키며 각각 열일곱 점을 올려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신한은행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우리은행은 김단비 선수가 리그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며 일 위에 도전할 위치에 있지만 직전 경기에서 김단비 선수가 부상 가능성을 염려할 만한 상황이 발생한 만큼 경기력이 다소 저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신한은행은 리카와 홍유순이 골밑에서 높이 싸움에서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최근 뛰어난 득점력을 선보이고 있는 이경은 선수가 팀을 앞세워 승리를 이끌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라치오와 인터밀란입니다. 라치오는 현재 리그 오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최근 팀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리그와 코파 이탈리아에서 연달아 나폴리를 상대하며 모두 승리했고 유로파 원정 경기에서도 난적 아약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차오우나의 선제골에 이어 델레바시르와 페드로가 추가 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디아, 자카그니, 이삭센 등 리그 선발 자원들이 일부 결장하거나 교체로 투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냈으며 이번에는 인터밀란과의 중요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터밀란은 현재 리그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선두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탈란타와 나폴리보다 약간 뒤처져 있지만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황이라 순위에서 밀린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주중에는 레버쿠젠 원정에서 경기 종료 직전 실점으로 패배를 기록했지만 경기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순위 경쟁에서 중요한 상대인 라치오를 상대로 리그 연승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인터밀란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라치오가 최근 좋은 분위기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인터밀란과의 경기는 항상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최근 맞대결 네 경기에서 라치오는 승리를 거두지 못했으며 그중 세 경기에서 패했는데 특히 패배한 경기에서는 두 골차 이상의 큰 점수 차로 무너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인터밀란은 바렐라와 미키타리안이 중원에서 델레바시르와 귀행두지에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튀랑이 로마뇰리의 끈질긴 수비를 넘어설 만한 활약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 인터밀란의 승리가 기대됩니다. 마지막 경기는 본머스와 웨스트햄입니다. 본머스는 입스위치 원정에서 승리하며 삼 연승을 기록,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에게 패하며 잠시 순위가 떨어졌던 본머스는 이후 토트넘과 입스위치 같은 강팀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클루이베르트를 비롯해 에바니우송, 타버니에 등 여러 선수들이 각각 다섯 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뛰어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 쿡은 중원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부상에서 회복한 위날이 조커로 투입되며 팀의 중요한 힘을 보태고 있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웨스트햄은 울버햄튼을 상대로 승리하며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아스날과 레스터에게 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연패에 빠졌었지만 이제 다시 중위권 추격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수 생활 연장이 불투명한 안토니오가 전력에서 이탈했지만 징계에서 복귀한 쿠두스를 비롯해 보인, 잉스 등 해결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웨스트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본머스는 최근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타버니에, 세메뇨, 클루이베르트 등 홈팀의 이선 공격수들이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나 쿡의 파트너가 불안정한 상황에서 본머스는 웨스트햄의 중원 압박을 극복하기 힘들 것입니다. 웨스트햄은 수책, 로드리게스, 파케타 등 강력한 중원 자원을 앞세워 경기를 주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보인과 쿠두스가 빠른 돌파로 역습을 전개할 웨스트햄이 결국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